안녕하세요. 우리랑 한국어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한국어 수업으로 인해 한국어 실력이 늘었나요? 처음 강의를 들을 때와 비교해서 어때요? 한국어가 좀 익숙해졌어요? 이번 시간에는 원인이나 이유를 나타낼 때 사용하는 우리랑 패턴 100번 명사 으로 인하다를 공부하겠습니다. 보통 글말이나 뉴스, 발표 등과 같은 격식적인 상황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명사 으로 인하다는 보통 명사 으로 인하여로 문장 중간에 사용되고 명사 으로 인해서 혹은 명사 으로 인해로 바꿔 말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명사 으로 인하여로 공부하겠습니다. 명사 으로 인하여는 결합 형태가 두 가지입니다. 명사의 받침이 없거나 리을 받침으로 끝나면 로 인하여와 결합하고 받침이 있으면 으로 인하여와 결합합니다. 실수, 실수로 인하여, 태풍, 태풍으로 인하여, 산불, 산불로 인하여. 명사 으로 인하다는 명사 으로 인한으로도 쓸 수 있는데 이때는 뒤에 명사가 나와서 명사 으로 인한 명사의 구성으로 사용됩니다. 예문으로 한번 볼까요? 교통사고로 인한 피해가 매년 증가하고 있다. 교통사고로 인한 이 명사인 피해를 수식하고 있죠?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알아두세요. 그럼 문장으로 연습하겠습니다. 명사 으로 인하여를 활용해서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보세요. 스트레스, 배탈이 자주 난다. 스트레스로 인하여 배탈이 자주 난다. 스트레스가 배탈이 나는 이유라고 말하네요. 다음 문장을 보겠습니다. 방송, 그 카페가 유명해졌다. 방송으로 인해 그 카페가 유명해졌다. 방송이 카페가 유명해진 이유예요. 마지막 문장을 보겠습니다. 갑자기 내린 눈, 교통이 마비됐습니다. 갑자기 내린 눈으로 인하여 교통이 마비됐습니다.
교통이 마비된 이유가 갑자기 내린 눈 때문이네요. 명사 으로 인하여는 원인이나 이유를 뜻하는 으로로 줄여서 쓸 수 있습니다. 앞에 명사에 받침이 없으면 로, 받침이 있으면 으로와 결합합니다. 예문을 으로로 바꿔서 말해보겠습니다. 교통사고로 인하여 지각했어요. 바꿔보면 교통사고로 지각했어요. 방송으로 인해 그 카페가 유명해졌다. 방송으로 그 카페가 유명해졌다. 갑자기 내린 눈으로 인하여 교통이 마비됐습니다. 갑자기 내린 눈으로 교통이 마비됐습니다. 이렇게 줄여서 말해도 의미 차이는 없습니다. 그럼 이제 다양한 예문으로 공부하겠습니다. 두 번씩 따라서 읽어보세요.
이번 지진으로 인하여 많은 지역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인하여 많은 지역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운전자의 부주의로 인하여 교통사고가 났다.
운전자의 부주의로 인하여 교통사고가 났다.
감기로 인해 병원에 갔다.
감기로 인해 병원에 갔다.
오늘은 원인이나 이유를 나타낼 때 사용하는 명사 으로 인하다를 공부했어요. 숙제입니다. 며칠 전에 한국에 태풍이 불었는데요. 강풍과 폭우로 인해서 큰 피해를 입었어요. 여러분도 자연재해로 인하여 피해를 입은 적이 있어요? 한번 말해보세요. 이번 시간이 우리랑 패턴 100의 마지막 강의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른 강의에서 또 만나요. 안녕.